병아리 백신을 해볼게요. 아, 어떻게 하면 되지? 잘할 수 있을까? 잘 안 따지고. 지금 백신을 한 소감은, 어, 오늘은 백신이 있는 날이라 가지고 백신도 준비해왔는데 이게 냉동으로 해야 되는 거라서 아직 깡깡 얼어서 녹으면 할게요. 모자를 아무리 찾아도 없어가지고 방역복을 입어야겠어. 방역복이 엑스라지로 나와가지고 너무 커가지고 잘 안 입거든요. 하다 보니 덥고 그래가지고. 근데 오늘 백신도 있고 모자도 없고 해서 방역복을 입을게요. 아, 오늘 왠지 험난할 것 같은 느낌. 방역복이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일단은 우리 꼬꼬들 밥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병아리 백신을 해볼게요. 어, 일단 우리 큰 꼬꼬들 밥도 주고 알도 주었거든요. 그 원래는 조금 아침에 일찍 백신을 맞춰야 되는데 제가 백신을 혼자서 하는 게 처음이에요. 원래 이제 마리수가 많아지고 이러면은 보통은 어, 백신을 따로 해주시는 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혼자서 해보겠다 이렇게 한 건 처음이라서 조금 어제 떨려가지고 아, 어떻게 하면 되지? 잘할 수 있을까? 이런 전 도전에 대한 약간 불안함이 좀 많기 때문에 좀 많이 잠을 <laughs> 설쳐가지고 제가 오늘 일찍 일어나질 못해서 조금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아무튼 백신을 지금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할 거고요. 그 전에 어떤 백신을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했습니다. 엠에스 이 제품을 냉동 상태로 와야 되고요. 삼십오 도씨나 삼십 도 미지근한 물에 한 이십 분 동안 해동을 시켜가지고 이거를 일단 까요. 깐 다음에 저희는 이 백신을 아이엘티랑 같이 할 거예요. 원래 이거 단독으로 사용하면 어, 이거 희석액을 같이 해줘야 되는데 저희는 희석액 대신 엠에스랑 같이 부어서 할 거예요. 해동 후 두 시간 안에 다 해야 되는 거라 가지고 마음이 너무 급한데 잘 안 따지고 릴렉스. 여기 안에 이렇게 넣고 이거를 이거는 점안으로 해줄 거라 가지고 이렇게 일정하게 나올 수 있게끔 마개가 있거든요. 이거를 한 방울씩 우리 꼬꼬들 눈에 넣어줄 거예요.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러분, 어, 일단 지금 백신을 한 소감은 너무 배가 고프고요. 그리고 너무 힘듭니다. 네, 저희 아빠가 지금 어, 대상포진으로 입원을 하시고 계신 상황이라 가지고 병아리들 백신을 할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혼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, 그게 처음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아, 잘할 수 있을까? 아, 그래서 아유, 미루다가 드디어 했는데 어, 느낀 거는 혼자 하긴 힘들다. 아, 제 온몸이 땀으로 이제 됐고 오히려 비가 온 게 너무 좋다. 그리고 중간에 하다가 아, 진짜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딱 들 때 저희 히어로 삼촌이 와가지고 도와줘서 이렇게 마칠 수가 있었고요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삼촌한테 어, 시간이 될 때 소고기를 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고마웠어요, 진짜. 아, 진짜 구세주, 구세주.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리고 아, 막 미뤄오고 걱정해왔던 백신을 그래도 잘 해서 다행이라 생각하고, 음수 백신만 하다가 이제 직접 이제 맞아야 하는 백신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깜짝 놀라기도 하고, 그래서 스트레스를 또 많이 받았을 것 같아가지고 방금 비타민을 또 주고 왔어요. 어, 제가 좀 서툴러서 꼬꼬들이 이제 수 분배를 잘해서 치여서 죽지 않도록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애들을 너무 많이 이제 가두는 바람에 애들이 서로한테 밟혀서 한 두 마리가 죽었어요. 너무 속상하고 다음엔 이제 그런 잘 키운 병아리들을 그렇게 보내지 않게 더 주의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, 문에 왜 이제 점안을 하냐고 생각하시는데 원래 저거는 음수로도 가능해요. 물에 타서 줄 수도 있는데 물에 타게 되면 두 시간 이내로 다 줘야 하는데 두 시간 안에 물을 먹는 병아리도 있을 수도 있고 물을 안 먹는 병아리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병아리들은 눈하고 코하고 입이 연결돼 있어요. 그래서 눈에 뿌리면 구강으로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안전한 방법으로 눈에 점안을 했어요. 아무튼 이 기쁜 소식을 저희 케어해주시는 수의사님한테도 전해드리고 싶고, 근데 마지막 칸에 조금 약이 부족했어가지고 아 그거를 이제 수의사님이랑 좀 상의를 <laughs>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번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무튼 이렇게 백신을 그나마 무사히 별 사건 사고 없이 잘 끝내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너무 체구가 작거나 덜 크거나 아니면 장애가 있거나 이런 친구들을 미리 지금 백신할 때 빼내서 따로 조금씩 키우거나 아니면 도태를 시켜야 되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저희 병아리들은 이천 수 중에 한 두세 마리 정도 빼고는 다 체격이 고만고만하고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아서 어, 너무 기분이 좋고 잘 키웠네요. <laughs> 누가 키운지 몰라서. <laughs> 아, 이제 제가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허리가 너무 아파요. 아, 그리고 지금 이제 백신도 해야 되고 알도 주어야 되고 막 그랬는데 저희 히어로님께서 제가 혼자 백신을 놔고 있을 때 따라라란 딴 이렇게 알을 주워주셨어요. 원래 바닥에서 키우다 보니까 알을 낳으면 쪼사 먹기도 하고 왕겨가 좀 묻을 수가 있거든요. 그 바닥에 분뇨가 있기 때문에 분뇨랑 약간 섞일 수도 있고 이런데 삼촌 미쳤어. 알 줍는 스킬 미쳤죠. 닭똥꼬에 이렇게 대고 있었나? 어, 왜 이렇게 깨끗하지? <laughs> 본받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